태규.
어, 영주, 너 레시피 먹을래?
아, 좋지. Thank you.
그래, 요새 어떻게 지내?
아, 뭐 요새 알바는 바쁘지 뭐.
그래? 아, 고생이 많다. 좀 이따 보자.
네, 나중에 보자.
아, 어떡해. 아, 자꾸 바빠가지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오늘 큐티책 봤어?
아, 방금 대학부실 온 것 같던데?
아, 그래? 어, 알았어, 고마워.
네. 아, 죄송해요.
음. 어, 큐티책 왔네. 아, 어디 보자, 보자. 어? 이게 뭐지? 다음과 같을 때 폭탄이 폭발한다. 시계가 다섯 시를 가리킬 때, 상자를 움직이고 오 분이 지날 때, 이 사실을 경찰이나 남에게 알릴 때? 뭐, 이 뭔 소리야 이게? 어? 와, 무슨 이런 생생한 꿈이 다 있지? 다행이다. 무슨 교회 폭탄이. 태규.
어, 영주, 너 레시피 먹을래?
어, 레시피? 이건 분명히 꿈에서 봤던 장면인데? 다른 거 없어?
제티 있긴 한데 너 레시피 더 좋아하지 않아?
아, 아니야, 오늘은 제티가 좀 더 땡기네. 어, 잘 마실게.
응, 그래, 잘 가.
아, 어떡해. 아, 죄송해요. 제가 좀 바빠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똑바로 다녀.
네, 죄송해요.
음. 어? 잠깐만, 내가 이거 뭐, 잠깐만, 폭탄, 폭탄할 리가 없는데? 잠깐만. 아, 꿈은 꿈인데. 아, 아직도 꿈인가? 아, 잠깐만 보자. 태규가 나한테 레시피를 줬고, 다솜이, 다솜이, 다솜이가 왜 나, 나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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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있지? 잠깐만. 어? 수연아.
어? 오빠, 오빠 왜 여기 있어?
아니, 뭐.
어? 좋아.
뭐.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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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포, 포, 폭탄, 폭탄?
아니, 그 혹시 저 상자 열어봤어?
아니, 그, 혹시 너도 폭탄 꿈 꿨어?
어, 꿈이 너무 생생했다니까? 오는 길에서 팔꿈치를 똑같은 곳에 또 다치고 김신기 전사님 만났는데 심지어 똑같은 설교를 또 들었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너도, 너도 그 꿈 꿨어? 나 똑같은 꿈 꿨는데? 혹시, 야, 그 혹시 그 박스 안에 그 안에 있는 종이랑 뭐 폭탄 이, 이거 정확하게 기억나는 거 있으면 빨리 빨리 말해봐. 싹 다. 이게 뭐지?
다음과 같을 때 폭탄이 폭발한다. 시계가 다섯 시. 그러니까 이 사실을 남한테 알려도 안 되고 경찰에 알려도 안 돼.
그건 말이 안 돼. 그럼 뭐 우리 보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이게 오 분 만에 터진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들고 오 분 만에 다른 데로 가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오빠, 잊었어? 우리 교회 도안동이야. 도안동에서 어떻게 사람이 없는 곳으로 오 분 만에 가. 어림도 없어.
아니, 없긴 왜 없어. 아니, 저 우리 교회 뒤에 동산 하나 있잖아. 거기로 가면 오 분 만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빠가 그러면 들고 간다고 쳐. 그럼 백 퍼센트 오빠는 살아서 못 돌아와.
아, 소연아, 그러면 다른 방법이 없잖아. 지금 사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가 지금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 미치겠네. 뭐 설령 내가 죽는다고 쳐. 그럼 뭐 사람들이 알아줄 것 같아? 일주일? 한 달? 아니, 하루도 모를 걸 아마. 난 그렇게 죽을 수 없어. 오빠가 해.
아니, 소연아, 내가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너? 내가 복학도 해야 되고 알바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하고 미래도 준비해야 되는데, 어?
우리 그냥 도망칠까? 아니, 내가 꿈을 꾼 건 맞지만 이 박스가 진짜 폭발물인지는 모르는 거고. 물론 우리 교회 사람들도 소중한 사람들이지만 내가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랑 내 목숨을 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문제야.
야, 그래도 우리가 똑같은 꿈을 꿨다는 건 뭔가 있는 거 아닐까? 어떻게 알고도 모른 척을 해. 그냥 가위바위보로 정할까?
무슨 가위바위보로 정해.
안 내면 진다.
아, 잠깐만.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가 아니라 안 내면 죽는다 아니야 이거? 어떻게 사람 목숨 가지고 가위바위보를 정할 수가 있어.
가위바위보.
이건 아니야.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몰라.
야, 소연아, 네가 네가 진 거다. 나, 나 예배 올라가. 아니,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왜 아직 안 오지? 아이씨.
오빠, 아무리 생각해봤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오빠라도 빨리 그 교회에서 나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절대 죄책감 느낄 필요 없다니까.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랑 내 목숨을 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문제야.
아, 뭐야 이거 큐티책이잖아. 아,
여러분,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남을 위해 생명을 바쳐 죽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바로 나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